우와. 여기 스코티 힐. 와. 꼭대기. 좋다.
우리가 저 등산을 갔다 왔나 싶다.
진짜. 오늘 코스 완전.
온도차가 너무 많이 빠졌어.
둘이서 출발하는 첫 캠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운전을 담당한 JH라고 해요.
미스테리한데요? <laughs> 날 좋아졌어.
안녕.
와. 헉, 좋다. 엄청 조용하겠다. 엄청 좋네.
와, 완전 깔끔해.
신기하다. 오, 대박. 이런 것도 처음 보네.
냉장고 없어.
와. TV 없다 하나.
망했다. 할 거 없다.
아, 진짜.
뭔가 깔끔하다, 그지?
아하. 우와, 진짜. 해먹도 있어.
Here also?
Sorry?
Can we use it here also?
Yeah, this is just a little place that you can come to.
아,
Just make yourselves at home, help yourself to blankets.
담요도 있어. 아. 여기, 오케이. 예. Good parking.
꽁!
아, 맞네.
짧은 강이나 먹을까?
아, 역시 카드는 나는 거 살 끌려고 한다는 건 아, 목에 이런 거 걸려? 너무 아, 진짜 한번 가보긴 하자. 의외로 뭐 빨리 알려줄 수도 있고 혹은 뭐 효과가 있는 약을 알려줄 수도 있고. 게다가 이제 그런 거는 약 같은 거라도 뭐 걸리는 느낌이야. 너무 근데 편해가지고 신발 못 가서. 주말에 집에 등록해놓고 너 혼자 가는 거지. 효과가 병원 많이 나와서 많아. 해야지.
응, 충전 안 됐네. 산책을 가보겠습니다. 응.
저기요. 여기 맞나요?
아, 일로 내려가랬잖아요.
조심하세요.
우와.
걸을 때가 많다 이런 거. 근데 이렇게 하면 양배 만나겠네?
양은 저 길 건너잖아. 강 건너.
그래?
그래, 저기 있네. 헉, 양떼 목장이야, 저기. 강원도 왜 가니? 여기 오면 되는데.
강원도 왜 가니? 역신데. 말투 왜 그러니? <laughs>
근데 길이 있나?
그러니까 이거를 넘어가야 된댔어. 그러니까 저 물을 또 한번 River.
우와. 리버 맞나?
River, river.
리버 말고 더 작은 거 개 뭐라 해야 되는데.
몰라 나는. 리버밖에 몰라. Always river야.
양.
건널 수가 없다 이건 그지?
진짜. 자연, 자연. 항상 하는 말이 자연, 자연이다. 산책 끝났나?
네, 사람 버섯 채취하세요.
놀래라. 이건 마치 멀리 갈 것 같은데요?
응?
멀리 갈 것 같은데요?
여기가 멀었다.
와, 뭔가.
이게 깨 뿌려놨어, 가람아.
이건 무슨 버섯이죠?
오늘 저녁입니다.
벌써 지쳤다. 과연 이것은 무슨 맛일까요?
저런 이렇게 바로 양떼가 보이는 것도 이런 데 처음이지.
청. 짠. 거 그린파크는 막혀 있는데.
뻥 뚫린. 근데 바다view보다 이게 좋은 것 같아.
맛있다 이거. 맞아. 거기는 view가 없었어.
눈이 더
오이 먹고 싶은데.
오이 가져가라.
씻어야 돼. 가위바위보해서 씻어. 가위바위보.
어? 한번 집에서 이겨서 뭐하냐? 이런 데서 이겨야지. 에이그. 가위바위보도 못하고. 아이고. 아이고. 가라 빨리. 꼴도 보기 싫으니까 가위바위보 못하는 사람.
아, 신발도 벗었는데.
나 양말도 벗었는데. <laughs>
나중에.
고기 먹기 전에 얼른 채취하겠다. 맞아. 목을 올릴까? 여기 올릴 수 있다. 좋잖아. 이러면은 딱 이것도 더블보다 이거네. 이게 딱 어울리네. 더 움직이기도 편하고 이게. 이 캐리어보다 맛있다, 이거. 이 알싸한 맛이야. 아주 알싸.
혼자서 나무 자르됩니다.
오늘 또 만났네요, 여기서. 나무 하는 정직한 씨.
안녕하세요. 제가 좀 많이 움직여요.
좀 자주 뵙네요.
불필요하세요?
네?
오늘도 불필요하신 거예요?
네. 캠핑장에서만 만나네요.
네.
잠깐만, 이 중에서 건져.
짠. 훈제수이다.
아, 근데 분위기 너무 좋다, 그지? 안 춥지? 따뜻하게, 따뜻하게 입어라. 조끼 가져왔나? 벤체백과 안 가져왔나?
그거 있잖아, 우리 캠핑 영어.
뭔데?
30만 원짜리 캠핑 영어.
대단하다, 그지? 오, 느낌 좀 내겠다, 이거야? <laughs> 신용이라도 한다, 이거야?
노래 너무 좋다.
뭐, BTS인데?
아, 이거 BTS인가요? 기승전 BTS네, 결국은. 딴 노래 하려고 한 게 목소리를 키우려고 했는데.
와와와와와.
정말 그 노래. 이게 나온다.
이게 좋은 게 방음이 잘 돼서 좀 우리가 많이 걱정 안 해도 돼.
맞아.
내가 불 다 끄고 있다. 이건 히스토리브.
양. 새우 먹는 정직한 씨. 너무 좋은데. 아, 한 개도 안 찍혀. 나 안 찍어도 되는데? 한 찍어줄까?
아니, 나도 찍어줘. 이렇게 하나만 나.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잊지 못할 날이에요.
왜죠?
많은 별들, 그리고 알딸딸한 나의 기분, 그리고 활활 타오르는 이 불길, 이 삼박자가 갖춰진 거죠.
별이요? 불길?
보이시나요? 밑단이 넓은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졌습니다. 삼각형의 꼭지점이 저 은하수에 있다는 거예요.
우와, 은하수. 안 보여.
그리고 나의 알딸딸한 기분, 그리고 불. 긴 삼각형이 <laughs> 왜 내가 이거 두 번 하는 기분이죠? <laughs> 라라라. 불이 너무 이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행복해요. 짠. 칸이 쑥 따뜻해졌을 것 같아.
차가워, 차가워. 역시 오늘 완벽합니다. 불이 너무 이뻐.
다시 컴백.
나의 오빠, 너의 오빠, 나의 오빠, 나는 없다, 나는 없다.
<laughs> 여기까지. <laughs>
와와와와.